이거든? 아, 1층이 오네.
여기가?
어.
사이즈는
오. 아, 현금밖에 안 된대 여기. 계란도 이런 거. 아니다, 못 하게. 나는 니코.
난 안 피고 잔다 이거 종이.
나 니코 카게 먹어.
난 콩카드야 패스권이야.
자. 못 타, 여기 못 타. 바다는 일본어로 뭘까?
나?
어. 우와, 멋있다.
어디가 아픈데?
몰라, 저기가 앞인 것 같은데? 어, 저쪽 반대편.
8番乗り場に停車中の列車は11時5分特急南行きです。1号車から6号車は6号車、7号車、8号車は徳島行きです。ご乗車には乗車券のほかに特急券が必要です。ご乗車の際は足元に十分ご注意ください。1号車は小さなお子様の整理券はお忘れ物をお持ちでないお客様は2号車から5号車の自由席車両をご利用ください。
그때도 저번에 저기
어, 비둘기 봐. 아니야, 없었어. 이 카메라는 다 없었고, 요도바시는 있었어. 아저씨가 여기 가라 그런 거였나 보다, 그래서. 가보자.
ご利用される方は、乗車券を必ずお持ちください。本日のご来店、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오, 등대다. 뒤에 게 더 이쁜데, 은성아?
어.
어. 다시 가자, 은성아. 가자. 일로 가자. 넘어가, 넘어가. 빨리 와, 일로 와. 아, 일로 가야 돼, 어차피. 왼쪽, 왼쪽.
진짜 아닌 것 같은데.
아까 저기 피자 들고 가던데? 이게 시간이 있나 봐.
ございます。またお越しください。
はい.
グループにつき1枚15時30分の10分前の15時20分にまたお越しください。
はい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어.
ですので、
자, 은성아. 우리 여기 8번이거든?
Attention, please. The local train departing at 15:15 bound for
은성아, 추운데 올라가 있을까? 아직 시간 많이 남았는데.
이거 구경해도 돼.
오케이.
너 봐봐. 이거 약간 특이하지?
어.
이거.
電車は5両で到着します。前から1号車、2号車の順で一番後ろが5号車です。